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청법가를 올리겠습니다. 항상 깨달음의 길로 인도하시는 선지식, 대한불교 조계종 대종사이시고 원로인이신 학림사 조실 학산대원 큰스님께 청법가를 올리겠습니다. 청법 삼배의 예를 올려야 하나 자리가 협소한 관계로 서신 채로 합장 삼배 반배로서 예, 삼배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스님 목탁 내려주십시오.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사월 팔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보 대중께서는 아시겠습니까? 목전에서 마주보는 이 자리에서 바로 척하니 기합을 해서 바로 깨달아서 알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상주법계하여 매일매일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금일 대중께서는 이 도리를 아시겠느냐라고 물은 것입니다. 만약에 알지 못했다 할진대는 다시 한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초생하시에 처음 도솔천궁에서 하계에 강림하셔서 한 손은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은 땅을 가리키며 두로 일곱 걸음을 걸으시고 사방을 돌아보시고 말씀하시기를 하늘 위나 하늘 아래에 나 홀로 높다고 외치셨습니다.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을 맞이하여 모든 인류는 홀로 높다는 이 뜻을 아시겠습니까? 개안당당 입하탕하니 하리연하 처처계로다. 눈을 뜨고 당당하게 화탕지옥에 들어가니 불 속에 연꽃이 곳곳에 피었구나.
하! 오늘 대중께서는 이 도리를 아시겠습니까? 신구이가 만약에 다시 더 말씀드린다면 몸과 입과 뜻이 깨끗하면 이 이름이 부처님이 세상에 항상 오시는 것이고, 몸과 입과 뜻이 깨끗하지 못하면 이것을 이름하여 부처님이 세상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뜻을 아시겠습니까? 삼십 전의 돈을 가지고 검은 할머니에게 장가를 들었는데 할머니가 머리를 빗지 않고 얼굴도 씻지 않았는데도 저 노파가 범부인지 성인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일체 중생에게 중생이 가장 존귀하다는 가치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고통의 바다에서 해탈하여 영원한 편안과 행복을 누리고 사는 존귀한 성현으로 태어나는 날입니다. 이 얼마나 아름답고 경이롭습니까? 우리 모두 부처님께 감사의 예배를 올립시다. 일깨워 주신 부처님께 은혜를 갚아야 합니다. 은혜를 갚자면 각자 자신이 무엇인지 누구인지 바로 보아 자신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부처님의 은혜를 갚는 사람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등불을 밝히는 것은 중생의 어두운 마음과 삿된 마구니와 외도들의 근원을 격파하고 영원한 가족 한 몸이 되어 불생불멸의 복락을 누리고 처처에 무해한 뜻과 같이 활발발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어려운 문제는 얼음 녹듯 모든 문제가 잘 풀리고 경제 부국과 국태민안 그리고 평화통일을 성취하여 이 땅에 전쟁과 공포가 없는 나라로 만들기 위하여 우리 모두 등불을 밝히고 기도합시다. 우리 모든 분들 가정에는 불연이 충만하여 만사여의 성취하길 우리 모두 불을 밝히고 함께 축원합시다. 산호 진상행양루여 반지원군 반지환이로다나 모임의 답을 산호 벽의 머리 위에 두 줄기 눈물이여, 한 줄기 눈물은 그대를 은혜하고 또 한 줄기 눈물은 그대를 한탄함이로다. 아!
설법 정중해안명 언하도노요생사 불조과구 파도줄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